네, 안녕하십니까. 정직한 놈들의 강정훈입니다. 어? 오늘은 왜 제 얼굴이 나오지 않냐고요? 오로지 제 목소리와 차에만 집중할 수 있는 신규 컨텐츠입니다. 이른바 어둠의 리뷰. 이게 만약에 조회수가 잘 나온다, 그럼 저는 이제 더 이상 얼굴을 공개하지 않고 오로지 차와 제 목소리로만 리뷰를 할 겁니다. 자, 우선 영상을 촬영을 하기 전 이 차량을 협찬해 주신 우리 박 대표님 정말 감사의 말씀 전해 올립니다. 혹시라도 신차 리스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진행을 하시려면 여기 오른쪽 하단에 실망하지 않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굉장히 정직하신 분이기 때문에 꼭 한번 연락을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야지 제가 신차 언박싱 신규 컨텐츠를 계속 이어갈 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좀 약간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차량입니다. 벤츠 에이 이이십 세단. 음... A클래스라고 생각이 들면 세단보다는 해치백을 좀 많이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근데 세단으로 또 보니까 좀 약간 어떤 느낌이냐, 씨엘에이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특유의 이제 아이덴티티인 저는 그 커다란 뭐 마크. 음, 근데 저거는 언제 봐도 이뻐. 일단은 세단에 걸맞게 일단 뭐 문짝은 일단 네 개고요. 트렁크랑 삼천 한 중후반 정도 되는 금액이면 벤츠 라인에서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작은 금액이긴 한데, 그래도 사천만 원대면 뭐 그랜저 아이지도 살 수 있고 엘에프 소나타도 구매할 수 있어요. 그래도 중형급 차량을 갖고 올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약간 비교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겉모양은 그냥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타이어 사이즈 볼게요. 지금 십칠 인치가 들어가네요. 이공오오 알 십칠 인치. 근데 휠이 좀 약간 못생기긴 했어요. 이게 뭡니까? 예? 솔직히 말해서 사천만 원짜리인데 약간 막 중국산 휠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해요. 좀 뭔가 차량과는 매칭이 안 되는 느낌이에요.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한 가지 아쉽다면 휠. 자, 그리고 크기. 일단 뭐 사람이 탈 수 있는 공간은 되진 않아요. 자, 한번 타볼게요. 뒷좌석을 보기 전에 신차 구성품, 여러분 또 기다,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파워 트렁크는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보이시죠? 그냥 수동으로 열어야 돼요. 하지만 이 녀석의 견고한 스프링은 파워 트렁크가 들어간 것처럼 착각을 일으키게 해줍니다. 버튼만 눌렀어요. 그래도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그 닫아줄 때만 어느 정도 힘으로만 이렇게 닫아주기만 하기 때문에 굳이 뭐 또 예? 뭐 전자동 뭐 이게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일전에 그 씨엘에스 출고를 했을 때의 그 구성품과 동일합니다. 뭐 우산이라든지 벤츠 스티커죠. 음, 그리고 여기 재떨이. 이건 또 키걸이겠죠. 키걸이. 예, 키걸이. 머그컵. 벤츠 머그컵. 가방이랑 그리고 여기에는 텀블러. 예. 좀 이런 것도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안 주면 섭섭하거든. 여러분들 아시죠? 사람 마음 다 똑같다고. 그래도 이런 거 줄 수 있으면 이렇게 좀 잘 챙겨주면 좋죠. 근데 우산 하나 더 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도 이벤트 다시 한번 또 발표합니다, 여러분들. 어, 우리 박 대표님께서 우산을, 벤츠 우산을 저희한테 한 여덟 개 정도를 제공을 해주셨어요. 이벤트를 하라고. 많은 분들이 또 우산 이벤트 하면 좀 많은 응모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주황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색상은 랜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인증하시고 댓글에 정놈 화이팅 이런 식으로 댓글에 달아주시면 추-, 랜덤 추첨하에 무조건 드린다는 거, 여러분들 저 안 드리는 사람 아니에요. 일 등 신세계 상품권도 드렸던 사람입니다. 무조건 드려요. 자, 그리고 아, 많은 분들이 응모하셔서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라이트가 밑부분은 약간 turn signal이고 여기는 이제 면발광식으로 해놨네. 살짝 옛날 케이 세븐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뭐 전반적으로 아우라로 봤을 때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여성분들이라든지 좀 신장이 작으신 분들이 차를 타면 잘 맞을 것 같다라는 느낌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좀 뒷좌석 때문에 많이 좀 고민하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자, 음, 이게 성인 남성이 타면 공간은 굉장히 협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 포지션 자체가 좀 위로 좀 올라와 있는 듯한 느낌이 나는데, 이거 헤드룸 공간이 되나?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나 제 신장이 백구십인데 이런 식으로 타면 거의 뭐 탈 수가 없어요. 음. 이 시트 포지션이 어 여기가 좀 불편하네. 이 부분이 좀 약간 턱이 높은 것 같아요. 다른 차량에 비해 좀 높아서 다리를 이런 식으로 꺾어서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또 차를 좀 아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 기스나면 상당히 불편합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이런 부분이 살짝 부족하네. 음. 일단 독서등 들어가고요. 가죽 재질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음, 가죽 재질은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거기 뭐 에어밴드는 없어요. 뒷좌석 열선 시트는 지금 이 모델에는 없습니다. 보이시죠? 어디 하나 누를 데가 없어요. 음. 그냥 출퇴근 용도로 딱 타면 진짜 좋을 것 같다. 이제 애기랑 외출용으로 탈 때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는 사이즈입니다. 도어 쪽 트림을 보면 소재는 뭐, 뭐 인조가죽 같은 느낌과 플라스틱 같은 느낌으로 그렇게 막 좋은 듯한 느낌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참 여기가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애기들이 타기에는 음, 뒷좌석의 공간은 그냥 개좋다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자, 트렁크 사이즈를 좀 안 해봤구나. 트렁크 공간을 딱 보시면은 그냥, 예, 아반떼 크기랑 좀 비슷한 느낌을 좀 많이 받습니다. 네. 그리고 주유구 짜잔. 굳이 가솔린 차량인데 여기 요소수 뚜껑을 좀 약간 마감 처리를 다르게 하는 방향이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아쉽다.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좀 약간 공백이 있으니까 굳이 음, 그런 식으로. 주유구는 버튼이 따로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항상 이렇게 눌러서 열어야 돼요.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실내죠, 실내. 짜잔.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나쁘진 않는데? 여기 약간 모양만 좀 따라 해놨네. 자, 어디까지는 또 언박싱을. 자, 이 쓰레기는 저희가 다 리뷰가 끝나면 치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송풍구에서도 이제 ambient light가 또 여기도 나오네. 그리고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은 공간감과 이 디자인인데 이 ambient light를 거의 다 조져버렸네. 부족한 부분들을. 야, 저렇다. 아, 이쁘네. 일전에 벤츠 같은 경우에는 조그 셔틀이랑 총 이렇게 두 개지로 이렇게 묶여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터치패드를 이게 다 한꺼번에 다 묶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처음 사용할 때 좀 약간 어색할 수는 있는데 이건 진짜 이렇게 바뀌었어야 됐어요. 진짜로. 이거 두 개가 되게 실용적이진 않았거든. 오, 이제 터치도 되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예? 오, 그래. 야, 훨씬 더 심플해졌습니다. 편리하고 빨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터치가 안 되는 게 좀 약간 아쉽긴 했었거든요. 예전 모델도. 야, 뒤졌네. 하이 글로시랑 뭐 이런 부분이 메탈이랑 ambient light 조명등이라든지 이런 게, 와, 이게 진짜 그래 이거지. 그리고 핸드폰 저 무선 충전하는 거 저거, 어? 씨엘에스는 노트는 아예 뭐 지원도 안 해주고 그냥 툭 튀어나와 있던데 이거는 그래 딱 누구 주잖아. 그래 이런 식으로. 어, 그렇지. 봐봐. 딱 뜨잖아. 무선 충전이 딱 시작되었습니다라고 딱 되잖아요. 그치? 이런 거지. 일전에 씨엘에스는 구멍이 너무 작았어. 손이 큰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걸리고 여기 위가 아팠단 말이에요. 이게 손이 이게 움직일 때 어디가 걸리면 불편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진짜 좀 잘 만들었다. 어, 이런 식으로, 음, 컵을 이렇게 작은 걸 받쳤을 때, 오, 되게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게 벤츠야. 내가 생각했을 때는. 크. 그리고 이 스타트 버튼이라든지 auto and stop 끄는 거는 약간 비엠더블유 시리즈와 좀 비슷한 느낌을 좀 많이 받습니다. 여기 옆에 이제 라이트를 조정하는 거고, 여기 전자 파킹인데 당겼다가 어, 이게 딱 누를 때마다 햅틱 반응이 좀 약간 올라와요. 진동이 좀 올라와요. 어, 느낌 좋다. 또 운전하실 때 또 여러분들 또 공감하실 수 있으신 분들이 또 있어요. 가만히 있지 못하시는 분들, 계속 손이 움직여야 되시는 분들, 그죠? 계속 이렇게 만지면 재밌긴 합니다. 이렇게. 야, 근데 이 디스플레이 화면이 살짝 아쉽네요. 예, 보시면은 검정색 화면 여백이 너무 심해요. 좀 더 꽉 찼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걸 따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이 계기판만 좀 바뀌었을 뿐인데 A클래스에 대한 올드한 이미지를 다 회-, 이제 탈피를 하고 진짜로 확실히 차가 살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불이 안 들어왔으면 굉장히 허전했겠죠. 그리고 이 브레이크 어시스트 있죠. 뒤 후방에서 추돌을 하거나 앞에서 급정거를 할 때 브레이크를 좀 도와주는 시스템인데 저는 이건 솔직히 좀 쓸모없다고 생각을 해요. 갑자기 또 급정지를 해버리면 뒷차에서 좀 약간 후-, 후미 추돌하는 사고들도 제가 빈번하게 많이 봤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게 디씨티 칠 탄이에요. 여러분들 디씨티 미션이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약간 널뛰기 하는 듯한 느낌이라서, 그래서 저는 별로 디씨티를 좋아하진 않는데, 근데 좀 많이 개선이 됐다고 하는데 나중에 한번 제가 한번 타보면서 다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이 글로시 소재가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 딱 나오면 손자국 그대로 남아요. 지문까지 다 남아요. 근데 이런 것도 못 참잖아. 먼지 앉아있는 거 털어내고 한단 말이에요. 지금도 이렇게 남아있죠. 음. 그리고 armrest 이런 식으로 열을 수 있는, 어, 공간은 뭐 그냥 그렇습니다. 뭐 유에스비 넓건 하진 않아요. 오, 이거 보세요. 되게 이 기아 레바조차도 여기 안쪽에도 보면 뭔가 이게 포인트를 딱 줘가지고 이쪽에도 색상을 좀 경계선을 딱 뒀는데, 또 모르시는 분들이 이걸 돌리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 표기만 해둔 거예요. 여기 옆에 보이시죠? 음, 이걸 누르면 이제 파킹, 그리고 당겨서 D, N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일단 모드로. 야, 근데 이게 좀 약간 에라네. 안쪽으로 끌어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그 송풍구 방향인데 여기다 두면 안 되지 자기야. 여기다가 별게 아닐 수도 있는데 이게 좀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뭐냐면 이 디스플레이가 터치가 되지만 제, 저도 이게 리치가 굉장히 긴 편이긴 하거든요. 그럼 닿지가 않잖아. 허리를 이렇게 숙여야 된단 말이야. 운전 중에 이렇게 숙일 수가 있어? 이런 부분과 그리고 이 송풍구 부분, 이 너무 오른쪽에 가 있잖아. 발 시려울 때 이런 거는 이건 좀 잘못됐지. 이거는 이쪽으로 몰아줬어야지. 이쪽으로. 좀 신장이 작으신 여성분들이 타셨을 경우에는 저거 굉장히 불편한 소리 많이 합니다. 저 백 퍼센트입니다. 저거 한번 보세요. 저거 일단은 저기를 좀 치워놓고 한번 살짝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글로브 박스 같은 경우에는 공간은 어떤 실용적인 공간이 좀 부족한 것 비해 좀 약간 좀 깊숙이 있는 것 같아요. 음, 하이패스 단말기가 옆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시동 한번 켜볼게요. 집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제가 이제 겪어봤던 차이들일 거예요. 그래서 저 관건인 건 이게 지금 디씨티 칠 단이 들어가거든요. 저속대 좀 약간 널뛰기 같은 느낌으로 변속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좀 어떻게 좀, 좀 많이 잡았는지 그 부분을 좀 약간 중점을 놓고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디씨티의 미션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를 차가 고장이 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원래 그런 거예요. 저단대는. 그치. 이런 식으로. 아, 그래 그래. 고개가 이게 일 단에서 이 단 넘어갈 때 바로 삼 단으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게 좀 잡혔으면 좋은데 어느 정도 알피엠이 차면 바뀌어야 되는데 이건 뭐 대중 없이 바뀌어버리니까 이게 힘이 없을 때 차가 나갈 때 좀 약간 보채잖아요. 그러면은 갑자기 또 미션이 삼 단에서 일 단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좀 약간 울컥거리는 듯한 느낌이 나겠죠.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저속대 얘기입니다. 저속대. 오, 정숙성 좋은데? 일전에 A클래스 해치백보다는 확실히 좀 조용해진 듯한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어차피 그 차도 뭐 디젤이었지만. 예. 오, 브레이킹. 음. 어떤 느낌이 정확하게 왔어요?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씨엘에이보다 조금 더 조용해졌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고요. 그리고 인테리어에서 얻을 수 있는 이 이쁨, 페이스리프트가 됐잖아 일단은. 예, 그런 것과 어, 그냥 디씨티인데 디씨티는 여전히 똑같다. 좀 약간 널뛰기 같은 느낌은 어쩔 수 없이 이건 갖고 가야 되는 듯한 느낌이고, 만약에 이 타이어 세팅 값이 좀 인치가 하나 더 올라간다면 차가 아예 그냥 추구하는 그런 방향성이 좀 약간 완전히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신차 냄새가 너무 나네요. 오토 홀드 기능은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특정한 어떠한 뭐 단축 다이얼이 없어요. 그냥 브레이크를 잡고 있었을 때 한 번 더 이렇게 꾹 밟으면 브레이크를 떼고 있어도 차가 앞으로 가지는 않습니다. 또 남편이 또 그 사모님들한테 이제 뭐 어떤 선물로 뭔가 벤츠라는 거를 가성비 있게 접근한다. 그러면 뭐 A클래스도 물론 나쁘지 않은 차인 것 같습니다. 음. 어디까지나 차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리뷰를 하는 거니까 딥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바쁜 시간을 좀 쪼개면서 리뷰를 하려고 하다 보니 많이 부족하고 어색했습니다. 다음 편은 조금 더 유익하게 정보성 짙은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정직한 놈들의 어둠의 리뷰였고요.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셔야 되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의 행복과 평안만이 흘러넘치시길 먼 곳에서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벤츠 A클래스 이십 세단 모델의 리뷰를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